땅콩회항의 원조가 따로 있다는 걸 알고 있는가? 그건 바로 과거 필리핀의 사치의 대명사로 불린 영부인 이멜다 마르코스다. 집권 당시 1970년대 로마에서 마닐라로 돌아오던 필리핀 에어라인에 탑승한 그녀는 비행 도중 갑자기 로마로 돌아가라고 명령한다. 이유는 로마에서 치즈 사는 것을 깜빡해서였다. 바로 이게 그 전설의 치즈회항이다. 젊은 시절 아름다운 외모를 지녔던 그녀는 집권 당시 필리핀 GDP의 약 12% 이상, 즉 한화로 환산하자면 12조 이상이 되는 금액을 부정부패와 사치로 말아먹은 필리핀 전 영부인이다. 이멜다 마르코스는 1929년생이며 1965년 남편 마르코스가 필리핀 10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후 21년간 집권을 유지했으며 1986년 부정부패를 못 견딘 필리핀 국민들의 피플파워 혁명으로 권좌에서 쫓겨나 하와이로 망명길에 오른다. 21년간의 집권 시기 중 그 당시에만 해도 아시아의 경제를 이끄는 선도국가였던 필리핀을 극심한 경제의 나락으로 밀어넣은 장본인이다. 그녀는 남편 마르코스와 함께 1986년 하와이로 망명될 당시도 미군 수송기 2대의 다이아몬드와 금괴 현금, 옷과 귀금속을 아귀처럼 실어가는 것은 물론 해외에 빼돌려 찾을 수 없는 금액도 수조 원의 금액으로 알려져 있다. 환수된 금액은 12조 원 중 4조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망명 이후 남편 마르코스가 사망 후 이멜다는 다시 필리핀에 돌아와 은닉했던 돈으로 가는 곳마다 돈을 뿌리며 환심을 샀고 세대가 바뀌어 그 아픔이 아문 필리핀의 국민들은 이멜다의 아들 봉봉을 대통령으로 선택한다. 이멜다와 가족 대다수가 정계에 복귀한 건 물론이다. 그녀는 쇠락한 필리핀의 길가 부랑아들이 손을 내밀며 구걸하는 것을 보며 조금도 자신의 과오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신의 집권 시절엔 적어도 부랑아는 없었다며 당당하게 얘기한다. 이멜다로 인해 더 가난해진 필리핀 극빈층은 최고급 차를 타고 지나가는 이멜다가 차창 밖으로 냅다 던져주는 부정부패의 돈을 긁어 주우며 그녀를 좋아라 하고 따라다닌다. 이멜다는 얘기한다. 내가 처음 영부인이 됐을 때 나는 영화배우처럼 차려입어야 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어두운 밤에 별을 찾아다니거든요. 라고.
그릇이 되지 않는 자가 권력을 잡으면 한 나라의 국제적 경제적 위상은 난도질당한다. 아름다웠던 그녀의 얼굴은 점점 탐욕과 파렴치한 외모로 바뀌어갔고 현존하는 인간 중 가장 사치스러운 인물이라는 닉네임을 달고 산다. 현재도 자신의 업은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뚱뚱한 외모만을 걱정하는 그녀가 혹시라도 부러운가? 아니다. 이멜다는 진정 살찌고 탐욕스러운 아귀처럼 보일 뿐이다.